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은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오늘 같이 놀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할머니 댁이 설날이잖아요. 이번 주 월요일이. 그것 때문에 제가 장난 좀 쳐보려고 합니다. 저랑 같이 놀자고 해가지고 끊어요. 그러면 맨 마지막에 끊은 다음에 친구가 전화를 끊으면 제가 다시 전화를 해서 다시 친구한테 다시 돌아가려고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일단 저랑 제 가까운 친구.
연결이 되지 않아
안 되군요. 그러면 두 번째로 친구한테
왜?
야, 승아야.
왜?
너 어디야?
나 PC방.
야, 승아야.
왜?
PC방 작작 다녀라.
뭐 이 새끼야, 씨.
승아야.
왜?
욕하는 게, <laughs> 욕하면 안 돼.
아씨, 꺼져.
야, 같이 놀자. 친구가 좀 못됐어요. 그럼 다시 친구한테 다시 한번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 얘는 좀 착한 친구인데 어떨 때가 좀 나빠요. 잠깐만, 얘 아닌데. 있다.
네, 친구들이 다 못 놀린다고 할 것 같습니다. 아까 개같이 망면이 같은 친구는 친하지 않는 친구 한번 전화를 해보자. Let's go.
여보세요?
재민아, 너 어디야?
누구세요?
나 도균. 너 어디야?
나 어딜 것 같아요?
PC방이지 너? 뭐라고?
스타게이트라는 PC방이 있어요.
아, 그래?
예.
GTA 하고 있지?
야!
어?
어, 깜짝아.
GTA 하고 있지?
나 지금 그거 하고 있어.
뭐?
카스 온라인.
카스?
통화하고.
카스 하고 있어?
어.
그래? 너 오늘 몇 시까지 놀 수 있어?
나 6시 정도.
응. 아, 그래?
어.
거기서 기다려, 7시까지.
아, 몰라. 야, 끊어.
아, 거기서 7시까지 기다려.
안 돼.
아, 왜?
끊어.
하, 실패군. 이것도 실패네요. 마지막 폭력배인 친구. 다시 Let's go. 욕은 진짜 아니니까 좀 안 들은 걸로 해주십시오. 근데 욕을 너무 심하게 하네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.
아예 전화 버렸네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아, 그지? 여기까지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해줘요.